자, 우리 두 번째. 야, 이 저번 주에 우리가 잠깐 했었지.
뭐?
윤희숙 의원.
어.
윤희숙 의원 그때 우리 기억하실 거예요. 아마 우리 시청자분들이 야, 이게 우리가 좀 그때 까리했거든.
음.
기억나지? 야, 이걸 많이 이게 무조건 뭐 신의 한 수라고 할 수 있나? 이게 좀 문제가 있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왜냐면 이제 언론에서 기사들이 막 나왔으니까.
어...
그랬는데 기자회견을 엄청 세게 했어. 기자회견 봤지?
세게, 세게 했지.
어, 나 깜짝 놀랐어. 음.
일단은 투기 의혹 논란은 남아.
그렇지. 아, 그건 어쩔 수 없어.
그거는, 그건 이제 본인 인정했어.
어, 어, 그건 어쩔 수 없어.
왜냐면 내가 그날 또 아마 이거 좀 봐야 되겠다고 얘기한 게 이제 투기 의혹 때문에 그런 건데 본인도 우리 아버지가 투기 의혹이 있다는 거 인정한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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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부분은 그럴 수 있을 것 같다. 그러니까 이제 이게 버릴 걸 버리는 거야. 거기서 아 투기가 아닌데 무슨 우리 노인, 노인네가 농사 질 수도 있지.
그렇지. 음, 음.
그럼 웃겨버리는 거거든.
그렇지. 근데 또 이런 얘기도 있어요.
어, 뭐,
그러니까 정보가 없었다면 사람이 땅을 사는데 떨어질 때를 사나?
어. 아니 뭐 어찌 됐건 간에.
그렇지. 그러니까 이게 투자냐 투기냐에 관련된 것도 좀 문제 있지.
어, 그러니까 투기와 투자, 투기와 투자는 어떻게 개념 정의할 수 있는 게 아닌데 워낙 지금 사회 분위기가 엄격하게 보는 분위기니까 윤희숙 의원 같은 경우에는 나는 투기로 저 보일 수 있다는 것까지는 본인 인정을 한 거야.
근데 그거는 논란이 좀 있을 수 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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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 하나 정도 내서 한 판은 내줬어.
어, 한, 한 판을 내줬어. 그럼 이제 윤희숙 의원의 방어가 싶은 건 뭐냐?
어, 음, 그치.
나는 몰랐다. 어? 그리고 미공개 정보 이용한 거 아니다. 이거 두 개거든.
그치.
그러니까 나는 어, 나는 몰랐다라는 거를 나는 몰랐다.
케이디아이에서 정보를 빼줬다가 아니라는 거잖아.
아버지가 투기했을지 언정 만약에 나는 몰랐다는 것을 방어하기 위해서 뭘 들고 나냐면 계좌를 깠어.
음, 음. 설사. 음, 음. 그치.
야, 나 계좌 까봐.
계좌 들고 나왔어.
내 돈 태운 거나 봐. 요거 하나.
그러니까 이제 뭐 그때 차명 소유 의혹까지 있었으니까.
어, 나 돈 태운 거나 봐. 요거 하나.
어,
왜냐면 팔억이라는 되는 돈을 뭐 현금으로 주면 <laughs> 빡시잖아.
그렇지.
그리고 그 당시 공직자도 아니, 아, 뭐 공직 관료는 아니니까 뭐 케이디아이 얘기를 하지만 어찌 됐건 간에.
케이디아이, 케이디아이 그냥, 음, 음, 그럼. 음,
그 다음에 또 뭐였었지? 어, 그래. 우리 아파트 씨씨티비 다 까봐, 니네.
음, 아버지 안 하셨어.
아버지 우리 집 왔나 봐봐. 나 잠만 자서 왔나 봐봐.
음, 음, 맞아.
씨씨티비 다 까봐.
그 침대 하나 딸랑 있어. 아무것도 없어.
씨씨티비 다 까봐.
어, 그지.
요거고.
음,
두 번째는 미공개 정보 이용한 거에 대해서 야, 내 케이디아이 시스템 알아?
음,
그러니까 내가 한번 그 얘기 했었잖아. 미공개 정보 이용 그저 윤희숙 의원 건은 시기도 안 맞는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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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기도 안 맞고. 그 내 아마 그 당시에 로그인 기록 보라고 그랬나? 뭐 그러는 거야 아마.
어, 로그인 기록이랑 이런 걸 다 보면, 그러니까 압수수색에도 응해달라, 케이디아이.
어. 다 봐봐. 어.
그렇게 얘기했고.
다 봐. 내 거 다 줘. 내가 그 로그인 했는지 안 했는지 다 봐.
그렇지. 음, 음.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면서 공수처 또는 이제 국가수사본부에다 수사를 의뢰한 거야. 어, 그지?
그렇지. 공수처에서 직접 수사해달라고까지 얘기를 했으니까.
어. 그리고 나 무혐의 안 나오면 나한테 뭐라고 했던 사람들 다 그만둬.
음, 음.
나 그만둘게.
그 국, 국회의원 이름 다 얘기하고,
어? 아유, 국회의원 저 있으면은 불체포 특권 있으니까 나 그거 안 할 테니까 나 그만둘 테니까 나, 나 잘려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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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신 나 무혐의 나오면 나한테 허, 허위 사실로 저 뒤집어 씌우려고 그랬던 니네 다 그만둬 이거거든.
음. 음. 그리고 마지막에 거기 가장 꼭대기는 이재명 후보라고.
음. 그 이재명 캠프에서 제일 세게 나왔으니까 그 당시에.
이재명 후보도. 그렇지. 또 이재명 어, 지금 후보를 제일 신랄하게 또 비판을 해왔던 게 윤희숙 의원이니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 캠프 측에서 거의 뭐 전부 다 일어나서 그 윤희숙 의원을 굉장히 이제 뭐 케이디아이에서 미공개 정보를 어, 사용했다는 의혹을 제기하고 그다음에 김두관 의원이 좀 심하게 얘기했잖아.
어, 그렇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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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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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두관 의원 처음에 맨 먼저 얘기했어.
뭐라고? 어,
케이디아이에서 정보 빼가지고 아빠 투기했을 것이다.
음, 어, 김두관은 뭐 사퇴하든 말든 뭐 별로 중요한 사람 아니야.
아 근데 이제 뭐 사실 윤희숙 의원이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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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국회의원 정도 되면 예타 과정이나 이런 거 다 안다. 그걸 다 알면서도 이렇게 얘기하는 건 정말 나쁜 방식으로 정치를 하는 거다.
음,
이런 얘기까지 하고 마지막으로 또 우리 그 털 많이 난 김어준 씨.
음, 음, 음.
무슨 뭐 어, 삼십, 삼십억 올랐다고 뭐 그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라고 이제 그게 언론이냐 이러면서 이제 굉장히 화를 냈단 말이야.
아, 김어준 얘기도 했지. 어, 음, 음. 그만두라고.
음. 근데 이제 그래서 다시 한번 나 수사하고 나 국회의원 그만할게.
응, 응,
나 국회의원 그만할게. 근데 여기서 이제 문제가 민주당이 뭐 이거는 사퇴쇼 하지 마라.
응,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상황이야. 사퇴쇼. 근데 이제 내가 그 생각이 들더라고. 사퇴쇼라는 건 나는 사퇴할 생각이 전혀 없는데, 전혀 없는데 그냥 이제 얼렁뚱땅해서 넘어가려는 게 사퇴쇼인데 지금 민주당이 할 수 있잖아. 지금 민주당이 그냥 어차피 과반 넘으니까 저 사퇴는 과반 출석 과반 의결이면 되니까 단독으로 할 수 있잖아.
응, 응.
근데 왜 사퇴쇼야? 난 그게 이해를 잘 안 되더라고.
뭐라고?
아, 그러니까 지금 자꾸 민주당에서는 그러니까 사퇴쇼라고 주장을 하는데 사퇴쇼라고 윤희숙 의원이 하고 있는 게 근데 민주당이 스스로 할 수 있잖아.
잠깐, 잠깐, 잠깐 딴 생각하고 있었어. 응, 응, 응,
뭐 과반 출석에 과반 찬성이면은 그냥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응, 응.
근데 자꾸 쇼라 그래.
왜냐면 저거가 일종 폭탄 돌리기인데 민주당 입장에서 그게 부담되는 거지.
음.
윤희숙 의원의, 왜냐면 윤희숙 의원이 처음에 이제 투기 의혹 나오고 있을 때 나오고 있어.
음. 음.
처음 나왔잖아. 나도 그때 뭐, 야 이거 좀 상황이 좋진 않겠는데 이렇게 생각해서 내가 사실은 금요일 날 약간 뭐, 말로도 좀 어, 이거 아예 할까 말까 할까 말까 하다가 이제 그냥 그 당시 그날까지 나온 얘기만 정리하고 만 게 나도 딱 봤을 때 야 이거 만약에 팠는데 윤희숙 의원이 관련된 거로 나오면 야 이거 완전히 그 국힘은 꽃놀이패가 아니라 완전 개똥패 드는 건데 나 이렇게 했다고 말이야.
음. 그래 할까 말까 그랬잖아. 그래서 아이템을 아예 우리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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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음. 그것도 준스톤 가서 또 울기까지 했는데 기자회견 할 때.
어 이거는 나 아주 엄밀하게 얘기하면 손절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까지 봤다고.
음. 그렇지.
근데 이제 그날 이제 윤희숙 의원의 기자회견 아마 내가 기폭 아마 전환점이 될 거라고 얘기는 했는데,
음. 내가 그 저 원문 보내주니까 이거 하자 막 그랬잖아.
음 그러니까 물론 아직 윤희숙 의원의 그것만 가지고 진실이 다 객관적으로 나왔다고 볼 수는 없어.
어. 음.
뭐 수사는 해봐야 될 거야.
그럼. 그렇지. 그렇지.
근데 본인이 자기가 예를 들어서 수사받을 때 변호사랑 들고 갈 자료까지 다, 야 봐, 씨, 내 계좌 다 봐, 내 씨 다 봐.
음. 어. 계좌를 던지더라고.
이거 이거 다 해 하고 자기가 다 던진 거거든.
음. 음.
굉장히 세게 나온 거라고.
그렇지. 나도 그렇게까지 세게 기자회견하는 거 처음 본 것 같아.
어, 그러면 이건 자신 있다는 얘기란 말이야.
그럼. 음.
어? 자신 있다는 얘기라고.
그럼. 음, 음.
그렇잖아.
그렇지.
어, 그런데 그렇다고 보면 음. 민주당 입장에서는 이제 딜레마지.
저걸 처리하면 그럼 어?
처리하면 당, 당연히 되받고 만든 거잖아.
그럼 처리하면 야 니네는 이게 나올 거라고.
어, 니네 열 명 뭐하니?
아 물론 뭐 국힘 내에서 국힘 내에서 그 여섯 명 있는데 내가 볼 때 그 여섯 명은 지금 사, 탈당 못 하겠다 그러는 거거든.
이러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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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아마 준스톤이 윤리위원회 열어가지고 윤리위원회에서 제명 처분하고 통보 탈당 권유하고 통보하고 안 되면 지금 이렇게 갈 거야 아마도.
음. 그렇지.
이건 도덕적 우위에 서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일각에서는 무슨 뭐 개헌저지선 무너진다 그러는데 개헌저 그 사람들이 탈당했다고 민주당 찍겠어?
음, 음, 음. 아, <laughs> 그렇지.
그럼 말도 안 되는 소리 들어서 뭐 개헌저지선이 무너지는 거 걱정을 해.
어, 그런 거는 걱정 안 해도 되는 건데.
그럼 말 어?
어,
어 무슨 배지가 날아가는 것도 아니고 뭐 어차피 무슨 또 무소속 있더라도 어차피 국힘 찍지 무슨 민주당 찍겠어?
그럼, 음,
그러니까 그런 건 뭐 그냥 말도 안 되는 핑계고 그렇게 정리를 할 거라고 준스톤이 해야 되고.
음, 그럼.
그러면은 이제 민주당에 있는 의원들 얘기 나올 거거든.
그렇지. 너네는 뭐하냐?
니는 뭐 했냐? 어, 야, 어, 김의겸, 댁은 뭐 하세요?
그다음에 또 김의겸 의원 얘기는 건 열린민주당 거기 거기는 거기는 아예 그냥 권익위에서 그냥 미공개라고.
대, 댁은 김의겸은 심지어 권익위에서 미공개 정보 이용이라고 봤잖아.
어, 그러니까 그럼
윤희숙 의원은 그렇게까지 안 했는데 언론 취재를 알려준 건데 김의겸 그 아저씨는 어?
그렇지. 그러니까 권익위에서 그렇게 봐버렸으니까.
권익위원회에서 미공개 정보라고 본 거 아니야 일단은.
음, 음, 음.
그렇다면 김의겸 당신은 뭐 하세요? 어?
그치.
이런 얘기들.
음,
어차피 열린민주당이라고 하지만 일반 유권자들한테는 그냥 같은 사람으로 보여. 그냥 민주당이라고 생각돼.
음. 그럼 그렇지. 한 팀이라고 생각하니까 이번에도 뭐 사실 언론중재법도 한 팀이란 걸 보여준 거고.
그럼 한 팀으로 생각돼. 그럼 어. 그러니까 넌 뭐, 넌 뭐 하세요?
음, 음, 그렇지.
뭐 이런 얘기들 나올 수 있을 거 아니야? 어. 그러니까 부담되고.
그러니까 이제 아, 그러니까 그 부담되는 건 알겠는데 그런데 자꾸 사퇴쇼라고 하니까
이, 그 부결 아 그럼 쓸 수 있는 말 그밖에 없잖아.
아, 저희가 난처한데 이런 말을 못 쓰니까.
그러니까 부결시키면 이게 스타 만들어주는 거거든.
음,
이제 날개 달아주는 거거든.
그렇지.
어?
그러니까 열었다가 부결시키면 완전 스타 만들어주는 거고.
그럼 어. 그러면 샤트 이거 봐, 논리가 똑같아. 아까도 얘기했지만 아까도 이제 앞 앞번에 얘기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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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우리가 혁명정부니까 반대는 다 적폐고 처단 대상 협치 대상이 안 되고 혁명정부니까 순결하고 고결하고 그러니까 아름답고 선하고 절대적으로 기스가 나면 안 되고 그러니까 홍보에 천착할 수밖에 없고 흐름이 쫙 이어지는 거거든.
어, 음, 그렇지. 음, 그렇지. 음, 음,
이것도 똑같아. 그렇기 때문에 딜레마기 때문에 어떻게 해야 돼? 어 저거를 처리하면 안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음.
쇼라고 그래야 돼. 쇼야. 우리는 그 쇼에 저 들러리 쓸 수 없어.
그러니까 어, 그래서 안 한다는 거잖아, 아예.
이렇게 돼야 된단 말이야. 그러니까 아마 그 권 저 의장이 국회의장이 여야 합의로 해야 이거를 원칙적으로 우리는 넘기겠다.
어, 논리를 아예 그렇게. 음, 그렇지.
합의가 되겠냐?
어, 안 되지.
안 넘길 거라고. 그리고 넘겨오잖아?
음, 음.
아예 입장은 안 할 거야.
그러니까.
명분은 야 윤희숙 사퇴 시 우리가 왜 들러리 쓰냐? 그걸 쇼로 해야 쇼니까 들러리가 안 되고 들러리를 안 서야 되니까 표결을 안 할 거고 표결을 안 하면 찬성 반대 두, 두 군데에 다 우리는 자유롭지 이렇게 되는 거거든.
그러니까, 음, 어, 그렇지.
그래서 아마 저거는 저런 식으로 계속 흘러갈 거라고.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내가 아까 말했던 것처럼 쇼라고 하니까 이제 많은 분들이 아니 지네들이 할 수 있는데 안 하면서 왜 쇼라 그러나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서 그러니까 그런 논리 구조를 통해서 그냥 쇼로 할 수밖에 쇼라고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잖아.
음, 음, 음.
자, 우리 주방님, 어, 속이 다 시원하다고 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멋쟁이님, 아이, 내가 그랬잖아. 타이하고 좋아하신다니까. 오늘 그나마 태도 변화가 있어서 끝까지 가봅니다.
근데 태, 무슨 의미일까? 태도 변화가 있어서?
태도 변화 오늘 지금 자세가 조금 낮아서. 김방패님, 아 형들 근데 태현이 형은 저렇게 불량한 태도가 매력이에요.
아닐 것 같은데. 그거 봐.
마치 태극마크단 오재원처럼.
그렇지. 나 오재원 좋아해.
<laughs> 아우 난 싫어.
오재원. 하도 당해서 그랬어, 오재원한테.
아 근데 오, 오재원 선수는 내가 한번 같이 사진 한번 찍었는데 팬들한테 되게 잘하더라.
어. 나 잘하잖아.
근데 야구 할 때는 좀 이렇게 좀 이렇게 약간 그래가지고 그래서 내가 좀 어 이제 뭐
어. 아, 오재원 최고지. 엘지, 엘지는 오재원 있어서 봐라. 진작 한번 한국 시리즈 더 갔을걸?
아니 지금 딴 얘기 야구 얘기하고 어 서건창 자- 서건창 아주 좋아.
엘지, 엘지 이루수는 누구? 아, 서건창? 아, 서건창은 오재원이 낫지. 전성기 때 오재원이 낫지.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윤희숙 의원 건은 그러니까 민주당이 오히려 지금 더 딜레마 상황이고 민주당은 어떻게든 그냥 그래서 사퇴쇼라고 하고 그냥 이렇게 그냥 깔아뭉개려는 쪽으로 간다는 거지.
뭐, 그렇지. 어.
그렇게밖에 갈 수가 없는 상황이고 그러니까 결국은 수사 결과에서 뭐가 나와야 이제 뭐 뭐라도 이제 윤희숙 의원도 그렇고 이제 얘기가 나오겠네.
어. 어. 그렇지. 아마, 유, 아마, 아마 민주당이 그래서 이제 탈당하라고 먼저 얘기하는 거거든.
오히려 키우지 않으려고 하는 거구나. 음. 그러니까 왜 자꾸 탈당을 하라 그래?
뭔가 해야 되는데 의원직 사퇴는 본인들이 이걸 해줘야 되는데, 어?
어. 그러니까 뭐
탈당을, 탈당을 하면 좀 약간 꼬리를 끊어버릴 수가 있잖아. 탈당이란 걸로. 탈당하지 왜 의원직 사퇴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 근데 이제 윤희숙 의원 측은
아니 그러니까 의원직 사퇴한다는데 탈당을 하는 건 너무 웃기지 않아?
그러니까 뭔가를 하라고 해야 되는데 사퇴쇼는 그러니까 하는 얘기가 그거 아니야.
어. 사퇴하란 말은 못 하고.
뭐, 뭐 지역 주민에 대한 뭐 어쩌고 저쩌고 하니까 뭐 지역 주민의 유권자들이 찍어준 어 그게 있는데, 근데 서초갑에서 윤희숙 의원 찍어준 유권자들은 사퇴하는 거 잘했다고 그럴걸 오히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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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laughs> 물어보세요 가서. 어?
그러니까.
서초갑 유권자들한테, 윤, 윤희숙 의원 찍었던 사람들한테.
그러니까 이게 지금 민주당이 의혹을 제기해놓고 지금 완전히 완전히 딜레마에 빠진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 요즘에.
어.
오히려 민주당이 이걸로 더 손해를 보고 있는 것 같아.
어?
지금 손해를 보고 있는 것 같다고. 윤희숙 의원 관련해서 질렀다가 갑자기 윤희숙 의원이 의원직 사퇴한다 그랬다가 그러니까.
어, 그렇지. 음. 윤희숙 의원이 급이 커졌어. 왜냐면 윤희숙 의원은 어떻게 보면 지금 저 윤캠 어차피 야권의 제일 일 등 다니고 윤 총장이잖아.
음. 그렇지 현재.
어?
어.
내가 알기로 윤 총장이 최초로 밥 한번 먹자고 전화한 의원이 윤희숙 의원일 거야.
맞아 맞아. 어. 맞아.
어?
어.
딱 보고 아, 저 사람이랑 같이 하면 좋겠다.
음.
왜냐면 윤 전 총장 입장에서 봤을 때 지금 본선의 라이벌이 누구야?
음.
이재명 지사라고.
그치. 본선으로 가면.
아무래도 윤 전 총장은 어떤 행정 경험이나 이런 것들이 이재명 지사에 비해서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경제정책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논쟁이 붙으면 밀릴 수밖에 없어.
음.
그건.
그렇지. 그게 걱정 많이 하는 거잖아 또.
그건 어, 어, 어떻게 할 수가 없고, 어, 왜냐면 그 경험이 딸리기 때문에 그건 어쩔 수가 없어.
어. 음. 그렇지.
어?
그렇지.
근데 그걸 누군가 보완을 해줘야 되거든.
음. 보완재로는 최고지.
윤희숙만한 조, 보완제가 어딨어.
그럼.
오히려 유나 홍한테는 그렇게 필요한 존재는 아니야.
음.
윤하홍한테. 윤하홍은 정치를 오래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나름대로 준비가 돼 있을 거라고.
그렇지.
윤이나 최재형 원장 같은 사람한테는 윤 총장이나 제일 필요한 게 윤희숙 의원이라고.
그러니까 최재형 원장도 찾아갔잖아.
그럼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급이 커지, 커지고 대선 후보 사퇴했잖아?
음. 서로 구애한다고. 음. 그렇지.
그러면 이제 본선 후보 되면 캠프로 뭐 지금은 안, 안 움직이겠지만 어?
음. 지금은 뭐, 뭐 의원직 사퇴한다고 얘기를 하셨으니까
앞장서 가지고 전 장군으로 장군으로 쓰기엔 딱 좋다고.
그럼 완전히 거의 거의 장비나 여포 같은 분위기지.
야당 여당도 그걸 알거든. 어? 어 여당도 그걸 알아. 일기토에 거의 대명사가 될 거 아니야.
음. 그렇지.
그러니까 여기서 윤희숙 의원의 급을 더 키워주면 안 되겠다는 생각을 할 거야.
음.
그럼 이제 의도적 무시 전략으로 갈 거라고 아마.
음. 그렇지.
응? 아니면 무슨 뭐 본인들이 예전에 뭐 생태탕이나 페라가모처럼 음. 윤희숙 의원의 뭐 그런 저 투, 아버지 투기 의혹에 대해서 무슨 소스가 만약 있다면 그걸 계속 일부 매체를 통해서 풀을 할 거고 릴리즈를 할 거고, 어?
어. 음. 근데 그거 하다가 지금 한 대 맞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생태탕이나 페라가모, 아, 뭐 자기들이 봤을 때 이게 더 확실하다 싶으면 할 거고, 그게 아니면 의도적 무시 전략으로 갈 거라고.
어. 그렇지. 지금 약간 그런 그런 분위기야.
어, 여기서 더 계속 윤희숙 의원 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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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제이의 윤석열 만들어줄 수 있다.
더 안 나오잖아. 어. 그렇지.
저거 진짜 여포 만드는 거다 이거.
어, 지금 지금도 어, 지금도 막 여포 될라 그러는데 막 이제 업그레이드 여포가 될 수 있거든.
어? 관우 만드는 거다. 어, 그럼, 어, 그러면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경제 본선 나갔을 때 경제정책 얘기가 나올 때 후보, 후보보다 윤희숙이 앞장서 가지고 이재명 되도 않는 소리 하지 말라고 쳐버리면 되게 피곤해지는 거거든.
어, 맞아. 음. 음. 그렇지. 그러니까 보니까 이재명 후보 입장에서는 진짜 껄끄러울 거야, 윤희숙 의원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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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껄끄럽지.
그러니까 뭐 하면 그냥 뭐 그 굉장히 이론적으로 치고 나와가지고
그러니까 새로운 초식을 던진 거야. 이제까지 여의도에 없었다.
그러니까 그래서 지금 이게 민주당이 좀 당황한 상황이 돼버린 거라니까.
어? 어. 그러니까 내가 그날도 얘기했지만 뭐 저 누구야 윤희숙 의원이 잘못했건 어쨌든 어쨌건 간에 어찌됐건 내가 잘못했으면 잘못한 대로, 잘못하지 않고 억울하면 억울한 대로 뭔가 의원직을 던진다는 건 대단한 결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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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그 어, 그 어,
야, 그 배지, 야, 씨, 그거 한번 달아보려고 지역구 됐다 좋아 거기다.
서, 거의 그냥 한 번 제대로 하면 그냥 쭉 갈 수 있는 곳 아니야.
어? 그럼 그렇잖아. 그러니까 물론 뭐 뭐 이론적으로야 뭐 뭐 뭐 국회의원은 뭐 국민 저 지역구민의 선택을 받은 사람인데 지역구민의 의사를 묻지도 않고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고 저쩌고 뭐 얘기하는데 그 이제 항상 그게 문제 생겨가지고 의원직 사퇴에 몰릴 사람들 되면 지역구민의 의사를 뭐 어쩌고저쩌고 이러거든.
어, 어, 음, 음, 음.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서 슬그머니 빠져나가는데 윤 의원이 거기서 배지를 던져버리겠다고 해버리니까.
<laughs> 어? 어? 어. 음. 그래서 저 강단이 대단한 거고 이제까지 없었던 새로운 초식을 들고 나와서 민주당은 굉장히 당황스럽지.
음, 음, 그럼,
그러면 예를 들어서 윤 전 총장 곁에 윤희숙이 섰다.
음,
예를 들어서 그러면 후보가 또 일 대일로 붙었어.
음,
그럼 경제정책에 대해서 막 얘기를 해.
음,
이, 이재명. 그 이재명 경제정책을 윤희숙 의원이 계속 까버리잖아.
음.
그 이재명 지사가 반박하고 그럼 어떻게 되냐면 급이 이재명도 윤희숙이 돼.
그렇지. 그렇지.
그럼 윤희숙 위에는 윤석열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게 있다고. 어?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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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아마 민주당도 이런 전략을 쓸 거야. 민주당은 어떻게 이런 전략을 쓸 거냐면 이재명 지사가 후보가 되면 추 장관을 땡길 거야.
음. 음.
그럼 추 장관이 검찰개혁이나 이걸 가지고 계속 윤 총장을 때릴 거라고.
아. 계속, 어. 음.
그러면 거기서도 윤 전 총장이 추 장관 급으로 만들어버린 이 효과를 노리는 걸 거라고.
음, 음.
똑같은 거야, 양쪽이 하나씩.
그렇지, 그렇지.
어? 근데 뭐 추 전 아, 장관보다는 윤희숙 의원이 낫죠, 여러 가지로.
<laughs> 아, 그러니까.
전 추 장관을 사랑합니다. 왜? 국힘의 선대위 상임본부장이라고 나는 보기 때문에.
어, 거의, 거의 상임본부장이지.
그렇지. 어.
그분이 요즘에 좀 조용해가지고 좀 이쪽에 들뜬, 들뜨는 것 같다는 얘기도 해, 진짜.
어.
자, 아무튼 우리 윤희숙 의원 이제 그 이 상황은 이제 민주당이 약간 여기서 지금 그냥 소리만 지르고 뒤로 좀 쓱 빠져나가는 지금 분위기다 보니까, 그러니까 민주당 의문의 일패라는 얘기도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상황이고, 뭐 윤희숙 의원은 당분간은 일단 뭐 배지는 계속 달고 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지 않았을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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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렇지.
어.
근데 이제 본인은 세비, 내가 그랬잖아. 세비 안 받을 것 같다고. 어, 세비 안 가고 방 뺀다는 것 같은데?
아, 세비 안 받는 거, 야. 세비 안 받는 것도 되게 멋진 일이지, 그것도.
음, 세비 안 가고 방 뺀다 나는. 어?
어, 아, 사무실도 옮긴다, 옮겼다는 얘기도 있더라고.
뭐, 어. 아 근데 물론 뭐, 아니, 뭐 하여튼 그렇지 그래.
그러니까. 아, 근데 그거는 의미가 있다.
거기까지만 하자.
하여튼, 네, 왕팬님 고맙습니다.
거기까지만 해.